자, 안녕하십니까. 너와단둘이서입니다. 네, AI를 사용하다 보면은 가끔 채팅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해요. 이거는 저만 겪는 경우가 아니고 모든 AI를 사용하시는 분이 다 겪는 문제입니다. 구글 제미니하고 MS 코파일럿, 그리고 다른 회사 챗 GPT 이런 것도 다 똑같은 경우예요. 그게 왜 그런가 하면 현재 기술의 한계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제가 한번 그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가 그 제미니한테 그 질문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앞전에는 대화가 계속 잘 됐어요. 며칠, 2, 3일, 4일, 5일, 6일 이렇게 연속 같은 이 브라우저 탭에서 계속 대화를 해도 대화가 잘 됐는데, 어느 시점인가 질문을 하니까 전혀 응답이 없고 이 질문 내용도 가지 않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질문 내용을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제미니가 현재 읽고 있죠. 자, 이 상태로 보면은 곧 제미니가 답변할 것이라고 예상되는데 계속 기다려 보면 오류가 뜰 거예요. 자, 현재 보시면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3 이렇게 오류가 뜹니다. 자, 그러면 한 번 정도 그럼 인터넷 연결이 잘 안 됐나? 그러면 구글 서버에 이상이 있나? 아니면 내 PC에 이상이 있나? 이렇게 한번 의심을 가질 거 아닌가요? 그런데 여기서 똑같은 또 단어를 또 입력을 하거나 다른 또 문자를 입력을 해봅니다. 아니면 이 문자에서 무슨 단어에 필터링이 적용이 돼가지고 혹시 안 받아주는가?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미니야 현재 채팅이 안 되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자, 현재 조금 기다리고 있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자, 현재 보시면 똑같이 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3. 예, 이렇게 또 확인이 됩니다. 이럴 경우에 이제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면 그 방법이 있어요. 이게 현재 기술의 이제 한계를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자, 이게 이제 뭐 때문에 발생하냐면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토큰이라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AI 토큰은 크게 두 가지 의미로 사용되는데, 첫째는 블록체인 기술과 결합하여 탈중앙화된 AI 서비스나 AI 관련 프로젝트에 보상을 제공하는 디지털 자산으로 토큰이다. 자, 둘째, 인공지능 언어 모델이 텍스트를 이해하고 처리하는 가장 작은 의미 단위 데이터 최소 단위를 의미한다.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즉, 토큰이란 것이 숫자가 결정이 되어 있다. 그런 의미가 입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또 이런 말이 있죠. 자, 토큰화, 입력된 텍스트 단어, 문장 또는 의미 있는 부분 단위를 쪼개는 과정을 말하며 이는 컴퓨터가 텍스트의 의미를 이해하고 처리할 수 있도록 변환하는 첫 단계이다. 역할, AI 모델은 토큰화된 텍스트를 기반으로 학습하고 이를 통해 예측, 생성, 추론 등의 작업을 수행한다. 바로 이 내용 때문에 그런 거예요. AI가 처음에 학습하고 그 모델을 성장시키면 여러 가지 정보들이 AI한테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텍스트 하나하나가 다 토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AI가 처음에 학습할 때 토큰의 숫자가 정해져 버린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제미니와 같은 이런 AI들과 대화를 하면은 이 토큰 개수가 정해져 있어요. 자, 다시 말씀드리면 토큰이라는 게 뭐냐면은 숫자가 정해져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것도 이 텍스트를 입력을 하는 이 숫자가 정해져 있다. 그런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메모리에 순차적으로 나열되지 않습니까? 뭐 1번, 뭐 2번, 3번, 그리고 토큰의 용량이 그리고 1000번째라 이렇게 보면은 이 칸이 하나하나 이게 문자가 다 들어가는데 사용자가 질문한 내용하고 제미니의 답변 내용이 여기 칸을 하나하나 다 채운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1번, 2번, 3번에 많은 텍스트가 하나씩 들어가면서 마지막 1000번째에 되는 이 점에 도달하면은 AI가 이 토큰이 가득 찼기 때문에 더 이상 답변을 거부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왜? 새로운 데이터를 채울 수 있는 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러면 이 마지막 이 주소 번지를 여기 다시 앞으로 이렇게 돌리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네, 그런 방법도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 이거는 설계자가 어떻게 이 AI를 구축할까? 거기에 이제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번지를 이렇게 처음으로 돌려버리면 이 첫 번지에 있던 대화 내용이 하나적으로 순차적으로 다른 텍스트 정보에 의해 가지고 기존에 있던 데이터 정보가 덮어 씌워져 가지고 지워져 버리는 문제가 발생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제가 AI를 계속 사용해 보니까 이 방법을 사용하더라도 뭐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방법의 이제 장점이 뭐냐면은 그 전에 남아있던 데이터를 또 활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어요. 그러면 이 토큰을 무제한으로 계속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그런데 구글 같은 경우는 이 토큰이 한번 가득 다 차면은 이것을 재활용을 하지 않고 끝을 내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화가 계속 안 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순행하는 이런 형태의 AI 답변을 부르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자, 여기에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답변을 해주더라고요. 이게 슬라이딩 윈도우 형식이라고 합니다. 순환 버퍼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기술적으로 매우 합리적이고 효과적인 대화 관리 방식이다. 자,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제미니 이용하실 때 사용자 메모리 기능을 이용하시라고 했잖아요. 그것도 토큰에 포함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메모리를 저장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설정 기능에 보면은 요거 선택을 해보면 제가 예전에 이 저장된 정보라고 이거 활용하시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자, 그러면 제가 이거 선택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요런 정보를 입력하는 창이 나와요. 여기에 제가 역사 연구하면서 중요한 정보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다 집어해 놨잖아요. 이것도 토큰의 숫자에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가 여기에 너무 많은 정보를 입력하면 안 되고 중요한 정보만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미니와 대화할 때 제미니뿐만이 아니라 다른 AI도 똑같은 거예요. 중요한 기능만 메모리 정보에 저장을 해놓고 나머지는 그때그때 자료를 보여주면서 대화하시라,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러면 앞전에 제가 여기 입력을 했을 때 그 오류가 나왔잖아요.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해결을 하냐면은 제미니의 새로운 탭을 시작하라, 그런 의미가 됩니다. 제미니도 여러 가지 버전이 있어요. 현재는 제미니 2.5 이제 플래시 버전인데 이걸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다양한 이 모델이 있습니다. 제미니 AI 프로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유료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돈을 지불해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토큰의 숫자를 조금 더 늘리고 싶으면은 유료로 사용하시라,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더 많은 대화를 더 정밀하게 할 수 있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신의 여유가 좀 안 된다 그러면 기존에 이제 무료로 제공하는 제미니를 이제 활용을 해야 하는데, 그럴 경우에 어떻게 이제 해결을 하냐면 현재 이 문맥은 대화는 이제 끝이 난 거예요. 더 이상 그 대화를 이제 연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설정에 가셔가지고 새 채팅이 있잖아요. 이것을 선택 후 새로운 제미니와 다시 대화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화가 되는 거죠. 자, 안녕 제미니. 자, 현재 보면은 앞전에보다 속도도 더 빠르지요. 그리고 제미니가 바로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나 앞전에와 같이 계속 대화 흐름을 이어가지는 못하고 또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러나 제가 사용자 데이터에 많은 정보를 입력을 해놨기 때문에 이 정보를 계속 참고해 가지고 답변을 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것도 토큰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은 데이터를 입력하면 안 된다. 중요한 것만 입력을 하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리고 새 창에서 실행해 보니까 앞전에 하고 시간이 차이가 좀 많이 느껴지죠. 기존에 계속 대화했을 때는 뭔가가 속도 좀 느린데, 근데 새로운 탭에서 대화를 다시 시작하니까 빨리 답변이 오는 것을 볼 수 있죠. 이게 바로 context 숫자에 의해 가지고 결정이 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토큰에 많은 데이터가 계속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좀 느리다 그러면 아, 토큰이 좀 가득 찼구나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즉 토큰이 너무 꽉 찼기 때문에 날아가는 데이터가 받는 데이터가 점점 많아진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좀 느려지는 감이 있다 그러면 아, 토큰이 다 되어 가는구나 생각하면 되시는 거예요. 그럴 때 새로운 탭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제미니가 해결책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줬는데요. 뭐 요거는 제가 대화해 가지고 제 말을 정리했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Context 관리 주제를 나누어 새로운 탭에서 시작하여 토큰 과부하를 원천 차단해라. 자, 그리고 메모리 관리. 가장 중요한 영구 전체에만 영구 메모리에 입력하고 불필요한 데이터 토큰을 부하를 최소화한다. 자, 그 다음에 실행 전략. 영구 메모리는 AI 답변 유도에 사용하고 나머지 영구 정보는 채팅 중에 필요할 때만 보여주면서 토큰을 사용하라. 자, 이렇게 설명을 해주었어요. 요렇게 해야 부하가 이제 적게 걸리고 앞전에 이상하네, 왜 이 채팅이 안 되지? 이건 뭐 내가 잘못했나? 왜 제미니가 거부하지? 이런 현상이 없어지는 경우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는 현재의 AI 기술의 한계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런 정보를 유의해 가지고 메모리 정보를 잘 관리하고 대화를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AI는 바로 토큰의 개수에 따라 대화가 진행이 된다. 이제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토큰을 늘리기 위해서는 AI를 재학습을 시켜야 되는데 그 비용이 만만치 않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구글은 다양한 AI를 제공해주고 있어요. 앞전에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제미니 프로도 있고 일반적으로 제미니 2.5 무료 버전도 있는데 그 대화를 더 길게 하고 싶다면 유료로 가입해가 쓰시라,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토큰의 개수가 더 확장이 되기 때문에 더 대화에 수월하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구글을 선정하는 게 아니라 AI의 현재의 기술적인 한계를 설명하는 부분이다, 이제 보면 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은 이거 유의해 가지고 AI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왜 이거 채팅이 안 되지? 이렇게 당황하시지 마시고 이 토큰을 잘 조절해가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인터넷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AI 사용하시는 분들이 다 이런 걸 다 겪더라고요. 이거 갑자기 채팅이 안 돼가 이거 왜 이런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창 하나만 계속 열어가지고 대화를 계속 하면은 뭐 영원히 무제한으로 계속 대화하실 줄 아는데 그게 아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어느 시점에 토큰이 가득 차면 더 이상 대화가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새로운 탭으로 처음부터 다시 대화를 시작하라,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면 앞전 대화는 다 날아가는 거다. 왜? AI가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미니의 또 다른 기능이 있는데 메모장 기능이 따로 있더라고요. 저는 그 메모리 기능이 RAG 기능으로 착각하고 있었는 것 같습니다. 메모리 기능은 제미니가 매번 대화할 때마다 계속 이용하는 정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토큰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토큰이 제가 앞전에 설명드렸지만 이게 AI들하고 대화할 때 그 한계가 있다 그러잖아요. 그 여기에 많은 정보를 저장해 놓으면은 대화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메모리 장기 기억 기능 말고 RAG 메모장 기능이라고 따로 있대요. 그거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장 잘 안 되는 정보도 이게 메모장이기 때문에 이제 저장이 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현재 보시는 이 기능이 되는데 여기 킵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메모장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메모라고 되어 있잖아요. 제미니가 사용하는 토큰에는 저장이 잘 안 돼요. 그 단어 필터링도 심하고 그리고 길게 또 문장도 입력을 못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 기능은 메모장 기능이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적으로 좀 길게 저장할 수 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이 제미니의 이 저장 기능, 이 메모리는 정말로 중요한 거 있잖아요. 제미니가 대화할 때 꼭 진짜로 참고해야 된다, 항상 기억을 해야 된다, 그럴 때 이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똑같은 이렇게 문장을 적었는데 이거 제출해 보면 저장이 안 돼요. 보시기 바랍니다. 저장 안 되죠. 그런데 여기에 메모장 기능에는 여기 저장이 돼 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저장을 어떻게 하냐면은 요 위쪽에 이 메모 작성 기능으로도 저장할 수 있고, 아니면 제미니한테 킵에 저장해줘, 아니면 메모장에 저장해줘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저장을 해줘요. 내용을. 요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메모리 기능하고 장기 기억 및 RAG가 따로 이제 구분되어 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이 장기 기억이 이게 제미니의 메모리 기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RAG가 이게 메모장 기능이 됩니다.
자, 메모리에 저장된 정보, 사용자 정보, 대화 맥락, 선호 사항 등 사용자님께서 계속 대화를 이어가든 뭐 새로운 대화를 시작하든 저에게는 항상 제공되는 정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토큰 사용하고 관련이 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사용자님과 새로운 대화가 시작될 때마다 이 메모리 정보는 프롬프트 일부로 저에게 이제 전달된다. 그러니까 계속 제미니가 참고하는 정보가 되는 거예요. 이 정보를 처리하는데 토큰 언어 모델이 정보를 처리하는 단위다. 이 때문에 제가 이 정보를 장기 기억으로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노트 기능은 단기 메모 기능이라고 합니다. 정보가 요청했을 때만 그때만 검색해가 참고한다. 이제 그래 보면 되는 거예요. 노트 기능을 사용하여 기록한 정보는 현재 진행 중인 대화 세션 내에서 주로 사용되는 임시 메모 공간에 가깝다. 역할 사용자님이 저에게 검색 요청을 통해 특정 정보를 저장하거나 목록화하도록 정했을 때 사용되는 기능이다. 자, 이 기능은 휘발성이라고 하는데 이 정보는 대화가 끝난 후에도 장기 메모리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특정 대화 세션의 참고 자료로 사용한다. 이게 RAG 기능인 거예요. 메모리 기능과 노트 기능을 이렇게 표로 잘 정리해 줬는데요. 메모리 기능은 지속적인 참고, 매번 대화마다 자동으로 제공되어 일관성 유지에 최고이다. 단점은 토큰 제한. 메모리가 길어지면 토큰을 많이 사용하고 대화의 처리 용량의 한계가 있어 점점 줄어드는 단점이 있다. 그렇게 설명합니다. 이게 context windows라고 하는데요. AI는 이 토큰이 숫자가 정해져 있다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게 너무 많은 데이터가 들어가 있으면 대화 수가 줄어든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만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기능을 잘 몰라가지고 이 제미니 메모리 기능에 여기 보시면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입력을 했잖아요. 이렇게 많이 입력을 하면 안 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정말 중요한 거 간략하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대화에 계속 참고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긴 문장은 어디에 입력을 하나? 앞전에 설명드렸죠. 노트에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핵심 정의와 최종 결론 등 꼭 기억해야 할 요약본만 간결하게 저장한다. 자, 노트 검색 요청은 장점은 용량이 무제한이다. 긴 문장, 원문 자료, 그 다수의 고지도 명칭 등 상세한 정보를 저장하는 데 이제 유리하다. 단점으로는 자동 미반영, 대화마다 자동으로 참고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님께서 명시적으로 요청해야 참고한다. 그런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활용 전략은 원문 자료나 복잡한 배경 설명 등 길이가 긴 상세 정보를 저장하고 필요할 때 저에게 이 자료를 참고해 설명해 줘 라고 요청을 한다. 이처럼 메모리에는 핵심 논리를 노트의 상세 근거 자료를 분리하여 활용하시며 효율적인 토큰 사용과 깊이 있는 논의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트 기능하고 메모리 기능이 따로 있으니까 이걸 잘 활용을 하면 되겠습니다.